여러분, 엔진이 바뀔 줄 알았더니 법이 바뀌었습니다. 보시죠. 인트로. 저는 이천이십 년 자동차 이슈들을 쭉 나열하라고 한다면 기아차에서 야심차게 출시하였던 쏘렌토 하이브리드의 친환경차 인증 실패, 민식이법 실행, 차박열풍, 코나 이브이 단종설, 그리고 마지막으로 으랏차차 채널 개설까지 이렇게 얘기해볼 수가 있을 텐데요. 오늘날 이야기는 쏘렌토 하이브리드의 친환경차 인증 실패 관련한 이야기입니다. 이월 이십일 사전계약을 실시하며 사전계약자 만 삼천 명을 모집하는 큰 열풍을 끌었던 쏘렌토 하이브리드. 그러나 바로 그 다음날 세제 혜택을 받지 못한다는 사실이 알려지며 사전계약이 중단이 되었었는데요. 이런 초유의 사태로 인하여 결국 기아자동차는 사전계약자들에게 그 혜택들을 보상해주기로 결정을 하였는데요. 이 보상만 따진다면 약 이백억가량의 손해가 기아자동차에게 발생을 했었습니다. 그로 인하여 기아차 대표이사였던 박한호 사장이 임기 이 년을 앞두고 퇴진을 하는 그런 일까지 일어났었는데요. 이런 엄청난 일들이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기아차는 결국에 꾸역꾸역 칠월에 이 차를 다시 한번 사전계약을 실시하게 됩니다. 그러면서 칠월부터 시작하게 된 사전계약으로 인하여 쏘렌토 역대 연간 최다 판매량을 달성하는 등 어마어마한 판매량을 보여주었습니다. 그러면서 당연하게도 소비자들에게는 내년 연식 변경이 되면 연비가 당연히 향상이 되겠고, 그러면 내년에는 친환경차 인증 혜택을 받을 수 있겠구나 라는 인식을 심어주었습니다. 당연히 관련 종사자인 저도 그런 생각을 갖고 있었고요. 그러면서도 정말 굉장하게도 타이어, 엔진 혹은 휠의 변경, 이런 자동차 관련한 변경이 아니라 이천이십일 년 친환경차 기준법이 바뀌는 모습을 볼 수가 있었습니다. 보통은 우리가 기준에 맞지 않는다면 그 기준에 맞추기 위해서 어떤 것을 변경을 하는데, 이번에는 애초에 기준 자체를 이 차에 맞춰버린 겁니다. 기준에 맞춰서 차가 변경이 되어야 되는데 차에 맞춰서 기준이 변경된다는 이러한 역설적인 행보가 일어난 거죠.
이 뭔 개소리야?
대체 어떤 내용이 있느냐? 기존의 법을 먼저 보겠습니다. 기존의 법은 배기량에 따른 기준으로 쏘렌토 하이브리드는 천오백구십팔 씨씨로 이 구간에 해당이 되는데, 안타깝게도 연비가 십오 점 삼으로 기준에 미달되는 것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럼 이번엔 변경되는 법을 한번 보겠습니다. 변경되는 법은 배기량 기준이 차체 기준으로 변경이 되면서 중형 에스유브이의 기준인 십사 점 삼만 넘으면 되기에 중형 에스유브이인 쏘렌토 하이브리드는 기준에 충족하게 되었습니다. 참고로 사륜의 경우는 십삼 점 칠로 바뀐 법에도 세제 혜택은 받지 못한다고 하니 그 점은 유의하시길 바라겠고요. 물론 법이라는 게 기아차가 바꾸고 싶다고 해서 바뀌는 것은 아니고 개정 이유를 보면 정말 그렇겠구나 하는 맞는 말만 작성이 되어 있습니다. 그러나 정말이지 엄청난 우연으로 그 기준에 딱 들어맞는 차가 쏘렌토 하이브리드 차량인 셈입니다. 저는 그렇기에 좀 의문이 생겼습니다. 이렇게 변경되는 차가 쏘렌토 하이브리드 차만 있을까? 그렇기에 저는 내년 상반기를 한번 지켜보기로 결심했습니다. 왜냐, 내년 상반기에 싼타페 하이브리드 차량이 나온다고 하는데 과연 이 싼타페 하이브리드 차량의 연비가 이전 법에 충족을 할지 혹은 내년에 바뀌는 법에 충족을 할지 그게 가장 궁금합니다. 추가로 이 법은 개소세 인하 연장 혜택이 끝나고 내년 이천이십일 년 칠월 일일부터 시행이 된다고 하니 구매를 생각하셨던 분들께서는 개소세 할인 혜택과 친환경차 혜택을 비교해보시고 구매 시기를 잡으시길 추천드리겠습니다. 물론 이런 복잡한 일들을 내가 하기 싫고 누군가에게 맡기고 싶다고 하시면 위쪽으로 문의를 주시면 저희가 상담을 도와드릴 테니 한번 연락 주시고요. 오늘도 영상 재밌게 봐주셨다면 좋아요, 구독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